안녕하세요, 레니아워입니다. 하스스톤 역사의 길이 남은 명경기를 알아보는 시간, 하스스톤 명경기 파헤치기. 오늘의 명경기는 이공이오 월드 챔피언십 한국 내전 데피니션 선수와 천수 선수의 경기입니다. 십구 년도 윈터 시즌 챔피언십으로 데뷔, 계속해서 최고의 선수에 도전해온 데피니션 윤지용 선수. 거듭되는 그룹 스테이지 탈락, 항상 꾸준했지만 한 번의 번뜩임이 모자랐습니다. 드디어 찾아온 기회, 어쩌면 본인과 정반대의 길을 걸어온 선수를 만납니다. 천수 선수는 십육 년도 라스트콜 우승, 월드 챔피언십 사 강이라는 충격적인 데뷔, 그랜드마스터즈 폐지 이후 바람처럼 사라졌다가도 복귀 이후 라스트콜 우승, 이젠 월드 챔피언이라는 왕좌를 노리고 있습니다. 라인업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시간의 길 너머로 메타 익숙하시죠? 데피니션 선수는 발견 냥꾼, 미드죽기, 퀘스트 전사, 사이클 도적을 준비했고, 천수 선수는 발견 냥꾼, 미드죽기, 퀘스트 전사, 하가사 술사를 준비했습니다. 도적과 주술사를 제외한 세덱이 같군요. 발견 냥꾼은 현재에도 마찬가지지만 극에 달한 프로게이머들에겐 필승 카드로 꼽히며 최고의 밴율을 기록했으나 데피니션 선수는 냥꾼을 밴하지 않는 독특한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대신 죽기 덱에 피락을 채용하는 등 냥꾼전에 대비하고 공격적인 운영을 틀어막는 퀘스트 전사를 밴하는 전략입니다. 천수 선수는 냥꾼에게는 취약하지만 모든 덱에게 둥글둥글하면서 특히 전사를 잘 잡는 주술사를 이용 냥꾼 밴을 하는 정석적이면서도 탄탄한 라인업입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세트입니다. 데피니션 선수는 사이클 도적, 천수 선수는 미드레인지 죽기로 시작합니다. 육 턴에 동전 인신디우스를 내며 완성된 데피니션의 콤보, 패색이 짙어진 천수, 최후의 수로 질리악스 벽을 쌓는데 분출이 세 개 남은 상황에서 이번 드로우로 전부 다 뽑히면 벽을 못 뚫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요? 정말로 분출이 모두 뽑혀버리면서 질리악스가 전부 일 체력으로 생존, 방어를 성공하며 일 대 영으로 리드하는 천수 선수입니다. 이 세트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사이클 도적을 꺼내는 데피니션, 하가사 술사를 꺼낸 천수 선수입니다. 임프 먹어라로 두 번째 재고 처분을 찾아낸 데피니션. 와, 삼 턴의 재고 처분 두 개, 박수를 치는 천수. 이게 사이클 도적이죠. 결국 버텨내지 못하는 천수, 일 대 일로 따라가는 데피니션 선수입니다. 최고의 선수들이 격돌하는 최고의 무대 월드 챔피언십 일 대 일 상황에서 시작되는 바로 이 삼 경기가 오늘의 명경기입니다. 데피니션 선수는 퀘스트 전사를, 천수 선수는 하가사 술사를 선택했군요. 매치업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주술사가 다소 유리하다 언급해드린 적이 있었죠. 퀘스트 전사는 주술사의 실수투성이 짐꾼 딜 누적을 오 턴까지 방어해낼 수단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주술사의 별에게 소원을 카드를 통해 하수인을 버프시키면 전사는 난투 의외의 카드로 필드를 정리하는 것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매턴 힘겹게 버텨내야만 하거든요. 그렇다고 주술사가 뒷심이 약하냐? 앨리스의 복사장소와 아라키르를 통해 언제든지 두꺼운 방어도를 뚫고 킬각을 노려볼 수 있어 전사는 벌벌 떨어야만 하죠. 전사는 대부분의 턴을 그저 맞아야만 합니다. 자, 멀리건입니다. 술사는 뒷심이 강하다고 했죠. 막는 것도 어려운 와중에 막기만 해서는 못 이깁니다. 퀘스트를 가져가 one turn kill을 성공해야 전사가 승리할 수 있겠죠. 천수 선수는 초반 압박을 위해 탐조를 챙겨가는 모습이군요. 데피니션 선수 경지가 잡힌 것은 좋습니다. 일마나 플레이가 없는 천수, 탐조에서 짐꾼을 노리는데 아, 실패합니다. 하가사라도 뽑아놔야겠죠. 기분 좋게 경지로 스타트하는 데피니션 선수와 무난하게 터뷸루스 올려주는 천수 선수. 데피니션 선수는 영광을 위하여로 드로우 두 장을 보는데 악플과 난투 세트가 들어옵니다. 난투 두 장을 이미 손패 확보한 만큼 느껴지는 든든함이 벌써부터 다르거든요. 천수 선수 하가사로 별에게 소원을 찾아봐야겠죠. 자, 첫 번째 별에게 소원을 좋습니다. 두 번째도 별소가 좋을 텐데 아, 서리장식물입니다. 차라리 사나운 새들이라면 블록신이 연계를 통해 깜짝 데미지라도 넣을 수 있었을 텐데 전사전에서는 약간 아쉽죠. 오른쪽 옛고정 너무 좋은 드로우죠. 적절히 박밀로 하가사 끊어주는 데피니션 선수. 이게 다 천수 선수의 초반 하수인 드로우가 없었기에 없어야 할 방어도가 남아있어서 가능한 거거든요. 오, 하지만 천수 선수 서리장식물이 들어간 수액괴물이나 그냥 서리장식물을 쓰면 동전 별에게 소원을로 이어갈 수 있는 뻔한 수였을 텐데 무라딘은 재미있죠. 서리장식물이 담긴 수액괴물이 아닌 무라딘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턴에 별에게 소원을 버프가 발린다는 가정하에 서리장식물 필드를 구성하면 상대에게 십오 디를 추가로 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난투를 쓰거나 적대적 침략자로 어느 정도 필드를 정리할 수도 있겠죠. 무라딘을 냈을 경우에는 어떨까요? 무라딘이 버프를 받을 경우 구 공격력이 되면서 십팔 디를 추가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적대적 침략자에 정리되지 않는 것은 물론 개체수 자체가 적으니 난투 확률은 주술사에게 더 유리해지게 만드는 거거든요. 상대는 이미 박밀 한 장을 하가사에게 쓰기까지 했고요. 게다가 국왕의 망치를 덱에서 가져와 덱 압축까지. 천수 선수 주술사의 숙련도가 돋보이는 상당히 좋은 선택입니다. 데피니션 선수 애매해졌습니다. 일단 악어를 풀어라는 확실하고 별소가 무서워 뭐가 나오던 난투는 확정이겠는데요. 난투를 보기 전에 영광을 위하여를 할 마나가 되는 게 그나마 다행이겠는데요. 난투 결과 먼저 봐야겠죠. 악어 천만다행이군요. 동전 수액괴물 별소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나 다음 턴에 또 수액괴물 별소 할 거야 라는 심리전까지 들어가는 거라서 대단히 날카로운 타이밍입니다.
오른쪽 드라코렉스, 별소 이후부터는 드라코렉스나 질리악스, 침략자와 같은 낮은 피해 기반 정리기들이 무력화된다는 점이거든요. 이게 전사가 하가사 주술사에게 애먹는 이유죠. 야, 하지만 데피니션 선수 여기서 드라코렉스를 던져줍니다. 이건 세 가지 각을 한 번에 본 거네요. 첫 번째는 상대방이 진짜 수액괴물 별소가 한 번 더 나올 경우 필드의 수액괴물이 십일, 팔, 악어가 육, 사가 되죠. 드라코렉스를 안 정리할 수는 없겠죠. 수액괴물로 정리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질리악스나 침략자로 새로 나온 수액괴물을 제외하고 어느 정도 정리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주술사도 필드를 더 안 깔 수는 없으니 천천히 막다가 추후 난투각을 재면 되겠죠. 두 번째는 상대방이 다른 하수인으로 채운다면 오히려 더 쉽죠. 침략자나 질리악스가 나가기 전에 드라코렉스로 시원하게 한번 양념해준 셈이 됩니다. 두 턴에 걸친 정리각을 셋업한 것이죠. 여기서 천수 선수가 이거 너무 노골적인 두 턴 정리 셋업인데? 에라 이것도 한번 정리 가능한가? 하면서 다 깔아버린다면 마지막 세 번째 각 악풀 난투가 있습니다. 이건 정말 좋은 수였는데요. 비행을 사용하며 우회로를 찾는 천수 선수, 속공과 전화 충격으로 정리, 최대한 본체 데미지를 많이 넣어주는 천수 선수입니다. 난투 사용하는 데피니션, 악풀을 사용하지 않는 점이 대단히 독특하네요. 어떤 스노우볼을 굴릴지. 오, 그래도 난투에서 구 피해짜리 수액괴물 생존, 천수 선수에게는 희소식입니다. 두 번째 수액괴물을 보여주는 천수. 야, 이런 셋업을 이제서야 의도가 보이는데요. 여러분은 혹시 눈치채셨습니까? 지금 플레이를 보시면서 알아보죠. 주술사전에 침략자나 드라코렉스, 질리악스 같은 카드가 별소 이후 무력해진다고 했었죠. 그러나 침략자를 두 장 합쳐 사용한다면 침략자, 침략자, 그리고 고글, 깔끔한 정리. 데피니션 선수는 이 각을 이미 보고 있었던 겁니다. 아니 레니아워님, 악풀은 쓰지도 않았는데 이게 무슨 셋업이라는 거죠? 아니죠. 이건 분명히 셋업인 게 난투전에 악풀을 사용하지 않은 건 상대방이 만약 방어도를 깎을 경우 십마나 침침고, 안 깎을 경우 십일마나 침침악, 그리고 십이마나 침침고 세팅, 이 세 가지를 모두 염려해 둔 것입니다. 그래서 악풀을 아낀 거죠. 고글 한 장만으로는 상대방이 방어도를 깎아주지 않을 경우 십마나 선 한 턴이 불안하게 됩니다. 그 한 턴을 보완하기 위해 악어를 풀어라를 아낀 겁니다. 순간 불리해진 천수 일단 정리하고 개체수를 늘려줍니다. 여전히 리드하고 있거든요. 제 아무리 묘수를 찾는다 한들 이미 난투 두 개 다 빠진 전사 어찌하겠습니까? 이대로 숨통을 조여가면 승리는 분명 천수 선수의 것입니다. 데피니션, 마땅한 정리기가 없습니다.
드로우 먼저 보는데 앨리스 일단 질리악스 내줍니다. 이제 손패에 남은 네 장의 카드로 마지막 정리기인 끝공까지 버텨야 하며 그 끝공을 통해 one turn kill을 해내야 합니다. 밧줄까지 태워가며 고민하는데 두 번째 별소를 배제하느냐의 고민 같거든요. 결국 팔팔을 잡으며 별소를 배제하는 데피니션. 불리한 만큼 큰 리턴을 노리는데요. 질리악스 별소보다 더한 게 튀어나오는데요. 천수 이러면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고지가 눈앞이에요. 오른쪽 보험 블록시니까지. 이러면 블록시니 어른 멀록으로 재차 필드 채울 수도 있거든요. 난투가 없는 전사에겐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데피니션 드로우 방패 올리기. 이제 어쩌죠? 끝공의 코스트를 줄일 수 있는, 그리고 퀘스트를 이을 수 있는 그런 무언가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없나요? 앨리스를 선택하는 데피니션. 주문 발견으로 난투 노리는 건가요? 와, 십마나? 십마나 장소를 고른 데피니션. 지금 무언가 뽑아내지 못하면 끝나는 상황에서 낼 수 없는 선택지를 골랐다고요? 처음부터 데피니션 선수는 십마나 장소와 악플 바브라는 걸 확정하고 플레이해줬던 거네요. 사실 주문 발견이 일 등상인 걸 고려하면 굳이 십마나를 고를 필요가 없고 굳이 밥을 할 필요는 더더욱 없었을 텐데 도대체 무엇을 노렸고 어떤 의도였을지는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천수 선수 오른쪽에서 나온 비행으로 드로우, 볼 것도 없죠. 아라키르 뿐입니다. 데피니션 선수도 알죠. 모든 종족 하수인이 전부 나왔거든요. 서로 손패에 칠 데미지 질풍 아라키르가 있다는 걸 알면서 플레이합니다. 일촉즉발의 상황. 데피니션 선수가 확실한 정답을 도출하지 않았다면 천수 선수 라스트 콜 황제 승리입니다. 자, 장소 정말 중요한데요. 선택지도 보여주지 않은 채 일 초 만에 고른 주문 판금 방울로 드로우. 박밀은 좋기는 한데 생존이 가능한가요? 박밀하고 랩터로 교환. 야, 이제 여러분도 보이시나요? 십마나 장소의 이유, 끝공 코스트를 줄이기 위한 선택. 사실은 랩터가 일 등상이었던 겁니다. 어느새 십사마나까지 떨어져 다음 턴 확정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천수 선수의 필드 데미지는 십팔 데미지, 아라키르가 나와도 삼십이 데미지거든요. 현재 데피니션 선수의 체력이 사십이인 걸 고려하면 판금이 나오지 않았어도 그는 생존했다는 겁니다. 데피니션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불리한 상황을 타개할 앨리스 십마나 장소 또 한 번 저를 놀라게 만드는군요. 천수 선수 그래도 나아가야 합니다. 최대한 데미지를 나눠서 많이 넣기 위해 화신 형상을 먼저 선택하는 건 매우 영리하군요. 아라키르와 절대 같이 사용할 수 없는 삼마나 카드이기에 미리 질풍 무기와 사용해서 최대 데미지로 사용하는 것이죠. 선 아라키르 후 화신이 아니라 선 화신 후 아라키르인 이유는 화신을 먼저 하고 남은 마나로 사나운 새들을 활용할 경우 나온 하수인들이 다음 턴에 재차 공격에 성공한다면 데미지 기대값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공격하는 쪽은 디테일과의 싸움입니다. 천수, 그의 디테일은 이 무대에 있기에 하나의 모자람이 없습니다. 다음 턴 아라키르 십사 데미지 확정이거든요. 이 필드를 정리하고 체력도 늘려놔야 하는 숙제를 내는 천수. 데피니션 결국 무너집니까? 라토루비우스를 내고 운 좋게 아마라를 뽑는다면 체력은 차겠지만 끝공은 못 내겠군요. 오른쪽 별소 같은 게 붙는다면 두 턴에 걸쳐 너무 아프게 맞아 뚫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일단 교환성을 남은 카드 여섯 장을 봐야겠는데요. 남은 카드 여섯 장은 무한리필, 경지, 아지노스의 보루 방패, 옛고정, 밀고자, 햄. 그 무엇도 교환성 한 장으로는 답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마린이 희망이란 건데 마법봉을 사용하면 끝공의 마나가 사 마나가 되거든요. 그렇다면 마법봉으로 무언가 뽑아서 사용을 해야 끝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마법봉, 술잔, 옛고정, 무한리필. 자, 먼저 술잔을 아지노스의 보루 방패! 아니 이러면 무한리필이 영 코스트라서 보루방패와 같이 두 장을 사용하면 끝공 영 코스트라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도합 이십 내구도의 보루방패를 뚫어내야 하는 천수. 천수 선수 얼굴을 쓸어내립니다. 이 선수는 정말 중요한 대회마다 왜 항상 운이 없는 거죠? 천수 불운 모먼트 하이라이트도 나오겠습니다가 이러다가 장내 분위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사경기를 준비하는 게 나을까요? 도합 이십 내구도의 보루방패를 뚫어내야 하는 천수. 그의 표정에서 투지가 사라졌는데요. 이건 안전하게 라토루비우스를 꺼내주는 데피니션. 차원문과 설퍼라스가 손패에 들어왔습니다. 끝공으로 마지막으로 남은 블록신이를 정리해주고, 와, 데피니션 새로운 보루방패로 갈아 껴주는 디테일까지. 주술사는 질풍무기 등 다단 공격이 가능한 메커니즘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 내구도로 유지해주는 겁니다. 천수 선수 팔십팔 어른 멀록 네 마리로 다시 필드를 구성해보지만 세 장의 보루방패를 뚫을 만한 수가 뭔가 있을까요? 천수 선수는 어째서 어째서 매번 이런 일을 당하는 거죠? 설퍼라스로 갈아 낀 뒤 칼라사, 그리고 보루방패. 데피니션 선수도 칼라사를 냈기 때문에 시간 왜곡을 찾기 위해서는 시간이 더 걸리거든요. 천수 선수 어떻게든 찾아볼까요? 보루방패 다섯 장에 필적하는 뒷심, 블록신이 앨리스라면 찾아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일단 오마나가 남으니 오마나 하나, 두 개는 전부 십마나를 골라야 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오마나 너무 순식간에 지나갔는데 오마나 장소는 방어도 중매를 골랐네요. 다음은 십마나입니다. 첫 십마나 장소는 방어도 주문을 골랐단 거를 보여줬고요. 두 번째 십마나 장소는 랩터 주문입니다. 아, 혹시 발견해서 복사 보신 분 있나요? 아니 몇 개를 봤는데 아라키르 복사가 국룰인 덱에서 노복사? 아니 이번 경기 천수 선수 도대체 끝까지 왜 이런 건가요? 근데 이거 저만 싸한가요? 밀고자로 아라키를 꺼내면 끝나는데요. 밀고자! 노멜리아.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복사 장소가 없으면 택도 없는데요.
십마나 장소 올리고 주문이라도 좋은 게 나오는지 볼까요? 아, 쉽지 않습니다. 이제는 천수 선수 망치 무한 키우기로 가야죠. 아, 근데 시간 왜곡. 망치 무한 키우기를 하기에는 천수 선수에게 허락된 시간이 무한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명경기 파헤치기였습니다. 양쪽의 경기력이 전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은 데피니션 선수와 천수 선수와의 경기, 그야말로 월드 클래스였습니다. 혹시 데피니션 선수의 술잔 보루방패가 기억에 짙게 남아 역시 운빨 게임이야 라고 기억에 남으셨나요? 하지만 그 기적의 이면에는 드라코렉스와 침략자를 활용한 설계, 그리고 십마나 장소의 판단력이 있었음을 기억해주세요. 하스스톤은 결국 실력 게임이니까요. 이 대 일 상황에서 이어진 남은 세트는 삼 대 이의 접전 끝에 결국 데피니션 선수가 천수 선수를 꺾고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이후 펼쳐진 결승전에서 월드 챔피언십 최다 진출자, 무려 사 회 진출에 빛나는 중국 최강 샤오티를 만난 데피니션 선수는 삼 대 일로 패배하며 아쉽게 준우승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멈추지 않고 도전할 데피니션 윤지홍 선수, 그리고 모든 한국 선수들을 앞으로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 명경기 파헤치기에서 보고 싶은 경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하스스톤 명경기 파헤치기 해설의 레니아워였습니다. 감사합니다.